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황재동 피엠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CCUS 분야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을 소개하겠습니다. 교토의정서에서 규정한 육 대 온실가스 중 이산화탄소는 지구온난화 지수는 낮지만 배출량이 많아서 지구온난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가스입니다. 씨씨유에스는 화력발전소, 제철소, 시멘트 공장 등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한 다음 압축, 수송 과정을 거쳐 지하 또는 해저에 저장하거나 부가가치가 높은 탄소화합물로 재활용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씨씨유에스는 당분간 대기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경감시킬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며, 특히 탄소 자원화 기술은 탄소 중립에도 기여할 뿐만 아니라 지구의 유한 자원을 재활용함으로써 경제적, 사회적 파급 효과가 큰 미래 유망 산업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는 오 개 분야에 대해 중점 기술을 도출하고 알앤디를 지원하여 현재 선진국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의 CCUS 기술을 단기간에 catch up하여 상용화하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화석 연료를 사용해왔던 탄소 경제 하에서는 산업활동을 통한 이산화탄소 배출은 필연적이었으나 이산화탄소 감축 활동에는 많은 비용이 소요되며 이로 인한 산업 경쟁력 저하에 대한 우려 때문에 그동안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국제적인 합의가 표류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산화탄소 감축에 대해 전 세계적인 공감대가 형성되었으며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위하여 각국은 도전적인 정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십일 년 이월에 설립된 국가기후 태스크포스 및 기후혁신 워킹그룹에서 십 대 게임 체인저 기술 중 하나로 씨씨유에스를 선정하고 아르파 C 신설, 아르파 E 투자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 탄소 국경세와 그린딜 제도를 통하여 탄소 중립을 이행할 계획을 준비 중입니다. 중국은 이십일 년 시월에 이천육십 년까지 달성할 삼 단계 탄소 중립 로드맵을 발표하였고, 우리나라는 이십 년 십이월에 탄소 중립을 선언한 후 이십일 년 유월에 씨씨유 기술혁신 로드맵을 발표하였습니다. 유명 리서치 기관이 발표한 CCUS 시장 전망을 살펴보면 이십 년에서 이십육 년까지의 칠 년간 글로벌 시장은 연평균 십칠 퍼센트, 국내는 연평균 십칠 점 일 퍼센트로 급격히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이십육 년 기준으로 글로벌 시장은 사십일억 달러, 국내 시장은 삼백칠십팔억 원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씨씨유 상용 제품이 본격 확보되는 삼십 년 이후에는 성장세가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CCUS 기술은 씨오투 포집 기술, 씨오투 처리 기술, 씨오투 관리 기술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포집 기술은 흡수법, 흡착법, 막분리법, 심냉법 및 기타 기술로 구분할 수 있으며 이 중 가장 범용화된 기술인 습식 흡수법은 상용화되어 일부 산업 설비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포집 기술은 설치 및 운영 비용이 높기 때문에 저에너지, 고효율화를 위한 흡수제 개발, 소재 개발, 공정 개발을 진행 중에 있으며 대규모 실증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씨오투 처리 기술로는 화학적 전환, 생물학적 고정, 광물 탄산화, 저장 기술이 있습니다. 화학 전환 및 광물 탄산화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생물 고정화는 미세 조류를 이용하여 산업체에서 배출되는 연소가스로부터 직접 씨오투를 고정화하는 기술로서 고농도의 씨오투에 적합한 균지 개량, 생물 반응기 개발, 고부가 유용물질로의 전환 기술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저장은 씨오투를 주입하여 석유 또는 가스를 추출하는 이오알 및 이지알이 경제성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씨오투 관리 기술은 온실가스를 측정할 수 있는 초고감도의 고성능 센서 개발, 빅데이터 분석 기술, 거래의 효율성 및 보안성이 강화된 배출권 거래 시스템 고도화 기술이 있습니다. 이번 기술 로드맵에서는 산학연 전문가들과의 협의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전략 품목으로 네 개 품목을 선정하였으며 중장기적으로 모니터링해야 될 품목 세 개를 후보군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사 대 전략 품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오투 중소형 포집 시스템, 씨오투 화학 전환 시스템, 씨오투 광물 탄산화 시스템, 탄소 모니터링 플랫폼입니다. 씨오투 포집 시스템이란 질소, 산소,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분진 등 여러 물질이 혼합된 배가스로부터 씨오투를 분리, 포집하는 기술입니다. 포집 기술별로 핵심 기술인 저비용 고효율 흡수제, 흡착제, 분리막 기술은 산학연이 연계하여 확보해야 하며 중소기업들은 중소형 장치 개발을 수행하고 전체 공정을 최적화할 수 있는 통합공정 개발이 경제적 측면에서 필요합니다. 핵심 플레이어로는 엠에이치아이, 쉘 등이 있는데 특히 엠에이치아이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간사이 전력과 공동으로 케이엠씨디알 프로세스를 개발하여 석유화학 공정에 씨오투 포집 플랜트를 공급하는 등 사업화에 성공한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씨오투의 화학 전환 시스템이란 씨오투를 반응 원료로 활용하여 화학적 전환을 통해 연료 또는 기초화학 제품 등의 다양한 탄소화합물로 전환하는 기술입니다.
씨오투의 화학적 전환 기술은 상용화 난이도가 높고 전환 수율이 낮아서 경제성이 좋지 않다는 어려움이 있으며 상용화를 위해 개발된 기술의 scale-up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며 또한 그 적용처를 찾아야 합니다. 따라서 과기부가 확보한 원천기술, 산업부의 대규모 실증기술, 환경부의 모니터링 기술과 연계하여 중소기업에 적합한 소형화 모듈화 기술을 개발하여 상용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비교적 난이도가 높지 않은 메탄올과 같은 알코올 유료의 전환에서 폴리카보네이트 등의 고분자 제조 기술을 단계적으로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씨오투의 광물 탄산화 시스템이란 씨오투와 반응할 수 있는 금속 산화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광물과 씨오투를 반응, 고정화시켜 안정된 탄산염 형태로 전환하여 광물화하는 기술로서 대표적으로 시멘트와 콘크리트의 대체재 또는 건설 소재 등이 있습니다. 광물 탄산화는 타 CCUS 기술에 비해 중소기업의 사업 진입 장벽과 기술적 난이도가 낮고 상용화에 가까운 기술인데 이에 대한 실증과 사업화가 매우 중요하므로 정부의 적극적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탄소 모니터링 플랫폼이란 가정, 공장 또는 사업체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모니터링하고 분석해서 예측하고 진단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전국에 산재한 중소형 탄소 배출원을 모니터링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술 및 플랫폼을 개발해야 하는데 기술 개발 범위가 매우 넓으므로 원천 기술에 대한 이론적 연구, 제품화, 기술 검증, 실증, 빅데이터 구축 등에 대한 산학연의 공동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핵심 기술로는 씨오투 정량 측정 기술, 오픈 플랫폼, 클라우드 기반 탄소 배출량 예측 기술, 장거리 무선 아이오티 기술과의 융합을 통한 탄소 모니터링 기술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CCUS 분야의 전략 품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